응? 왜 그렇게 안색이 창백하세요?
방금 전에 다녀온 데미플레인 말인데 그 안에서 말도 안 되게 강력한 힘이 느껴지더군. 전쟁 때도 이 정도의 힘은 느낀 적이 없어. 어쩌면 애쉬와 더스트 이상일지도 모르겠군.
네? 애쉬와 더스트보다 세다고요? 에, 아이, 설마요. 그럴 리가 있겠어요? 그냥 착각하신 거겠죠.
그런 거라면 좋겠는데.
어, 아저씨가 그런 말을 하니 어쩐지 저도 좀 불안해지는걸요. 하지만 아무리 불안해도 들어가야만 해요. 일단 안에 들어가 봐야 안에 뭐가 있는지 알지 않겠어요? 일단 들어가셔서 뭐가 있는지 확인을 해보세요. 위험할 것 같으면 얼른 도망치시고요.
그래, 호랑이의 굴에 한번 들어가 봐야겠군. 좀 이르지만 약을 먹어둬야겠어.
차원종 놈들에게 쓴맛을 보여주자고.
얘들아, 무리하지 마라. 건강이 제일이야. 끝이 없구만. 그래, 이 맛이야. 잡았다. 그래, 이 맛이야.
감히 여기까지 침범해 온 것이냐, 인간. 용은 이 너머에 계신다. 그러나 이 영지의 수문장으로서 너 따위가 감히 그분의 조난을 배하라는 걸 두고 볼 수는 없다. 내가 이 몸을 바쳐서라도 너를 막아주겠다.
그쯤 해둬라, 나의 충복이야.
용이시여,
모처럼 찾아온 손님을 그리 홀대해서야 되겠느냐. 짐이 아련을 허락하겠으니 길을 터주도록 해라.
명령에 복종하겠나이다. 용이시여, 용께서 너와의 환담을 원하시고 계시다. 부디 무례한 언동은 삼가도록 하여라. 가라, 가서 위대한 검은 용께 머리를 조아리거라.
그래, 이 맛이야.
용의 힘을 잘 왔다, 인간 전사여. 짐이 바로 이 영지의 주인이자 모든 차원의 어느 누구도 범접하지 못하는 존재인 용이니라.
있을 수 없어. 이런 힘이라니. 이런 차원종은 처음이야.
여기까지 온 걸 환영하는 의미에서 다소의 무례는 묵인해주지. 자, 한번 덤벼봐라. 인간이 가진 힘이라는 걸 짐에게 보여줘 보거라.
펀치! 잡았다, 이놈! 군인이라고 해도 이건 무리야. 이런 터무니없는 괴물이라니.
하, 겨우 이 정도인가? 참으로 시시하구나. 짐이 굳이 처단할 필요조차 없을 정도다. 목숨은 거두지 않을 테니 이만 돌아가거라.
뭐지? 왜 날 살려주는 거냐? 죽일 가치조차 없다는 거냐?
돌아가서 다른 인간들에게 전해라. 이 땅은 이제 짐과 짐이 이끄는 군단의 영지가 되었노라고. 투항하지 않는 자는 목숨을 부지키 어려울 것이라고 말이다. 이 말을 전하라는 뜻에서 목숨을 거둬가지 않는 것이다. 알아들었으면 짐의 관용을 감사히 받아들이거라. <laughs>
이겼군. 이제 쉬어도 되는 건가?
강남을 직 모니터링 하고 있었어요. 그 차원종의 인식명은 아스타로트. 군단장급의 차원종으로 위험 등급은 S급으로 분류되어 있어요. 차원전쟁 말기의 모습을 드러냈다고 하는데 그 밖의 사항은 내 보안 등급으로는 알아낼 수 없네요.
나도 듣도 보도 못한 녀석이야. 하지만 보자마자 알겠더군. 저 녀석은 우리가 감당할 수 없어. 그때의 나라고 해도 저 녀석을 상대할 수는 없을 거야. 제게 어떻게 해야?
일단은 진정하죠. 진정하고 다시 한번 냉정하게 상황을 정리해보는 거예요. 우선은 데이비드 국장님께 이 사실을 전한 뒤 아스타로트에 대한 정보를 좀 더 수집해볼게요. 희망을 잃지 마라. 자, 잠깐만요. 국장님? 데이비드 국장님! 큰일이에요. 지금 무전으로 아스타로트의 출현을 데이비드 국장님한테 전달했는데요. 국장님이 직접 아스타로트를 만나야겠다고 하면서 특수 포트를 이용해 데미플레인으로 향하셨어요.
데이비드 형이? 안 돼. 위상력도 없는 형이 거기 갔다간
제이 씨가 가셔서 국장님을 보호해드려야 할 것 같아요. 가주실 수 있으세요?
어쩔 수 없군. 형이 죽게 놔둘 수는 없으니 다녀오지. 어떻게든 형을 데리고 탈출해보겠어.
좋은 소식을 기다리고 있을게요.
얘들아, 무리하지 마라. 건강이 제일이야.
와줬군. 고맙네. 이제부터 나는 인간 사졸로서 침략자인 아스타로트와 담판을 지을 생각이네. 내가 그자를 만날 때까지 나를 좀 지켜줬으면 하네. 이렇게 달려보는 건 오랜만이군. 내 실력을 믿네.
잡았다, 연놈!
이렇게 달려보는 건 오랜만이군.
그래, 이 맛이야.
전쟁 때가 생각나는군.
잡았다. 약발 좀 받아볼까?
너무 빨리 가지 말게.
이렇게 달려보는 건 오랜만이군.
끝이 없구만.
전쟁 때가 생각나는군. 자네의 실력을 이렇게 달려보는 건 오랜만이군.
장난은 그만하게.
너무 빨리 가지는 말게. 이렇게 달려보는 건 오랜만이군. 전쟁. 이렇게 달려보는 건 오랜만이군.
잡았다, 연어.
설마 날 버리고 가진 않겠지? 이렇게 달려보는 건 오랜만이군. 자네의 실력을 믿네.
용의 힘을 오, 지난번에 인간 전사인가? 그리고 처음 보는 얼굴도 있군. 짐의 어전에 발을 들여놓은 자여, 네 이름을 고하거라.
내 이름은 데이비드 리. 일단은 이곳 강남의 현재 책임자지. 당신과 교섭을 하러 왔어. 이용이라고 했지. 이쯤에서 너희의 차원으로 돌아가는 게 어떻겠나.
하, 가소롭군. 짐이 돌아가야 할 이유가 뭐지?
너희들도 알고 있을 거야. 우리에게는 차원문과 내 영지를 모두 박살낼 수 있는 위력을 가진 병기가 있어. 하지만 우리 입장에서도 가급적이면 그걸 쓰고 싶지 않아. 그걸 사용하면 신서울, 우리의 도시에도 피해가 미칠 게 분명하니까. 그러니 이쯤에서 물러가 주지 않겠나. 도발 행위가 목적이었다면 이미 목적은 충분히 달성됐잖아.
도발 행위? 하, 우습군. 아주 우습구나. 짐이 고작 그따위 목적을 위해 이곳까지 행차한 줄 알았느냐? 짐의 목적은 발밑에 저 땅을 내 영지로 삼는 것이다. 그리고 너희가 그렇게 신뢰하고 있는 너희 인류의 병기는 짐과 짐의 영지에는 통하지 않는다. 의심이 간다면 한번 시험해 보도록 하거라. <laughs>
진짜로 끝까지 해보겠다는 건가, 용이야?
끝은 이미 났다. 내가 이 땅에 도래한 순간 너희들 하찮은 인간들의 운명은 종언을 고한 것이니라.
그렇다면 좋아. 우리도 우리가 가진 모든 힘을 동원해서 너희를 막겠어.
피차 각오하는 게 좋겠군.
<laughs> 배짱이 두둑한 인간이구나. 마음에 들었다. 사졸로 도착한 자의 목숨을 거둘 수야 없겠지. 이번엔 돌려보내주지. 그러나 다음에 다시 짐의 궁에 침범한다면 그때는 살려두지 않겠다. 이는 어명이니 이를 어길 시에는 죽음으로 대가를 치러야 할 것이다.
이겼군. 이제 쉬어도 되는 건가?
희망을 잃 지금 캐롤이 복귀한 데이비드 국장님의 상태를 체크 중이에요. 일단 눈에 띄는 외상은 없다니 너무 염려할 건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결국 교섭은 결렬됐군요. 아스타로트는 우리와 타협을 할 마음이 전혀 없어요. 그자가 원하는 건 이 강남을 자신의 영지로 삼는 것, 오로지 그것뿐이에요. 막아야만 해요. 무슨 수를 써서라도요. 우리가 아스타로트를 막지 못하면 강남도 신서울도 모두 유린당하고 말 거예요.